네, 그럼 딴 이름 한 소리 이명동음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에는 같은 코드 사이에서의 이명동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코드 사이에서의 이명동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식스 코드랑 minor seventh 코드랑은 이명동음 사이인데요. 이 식스 코드의 장 육 도에 있는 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를 루트로 해가지고 다시 화음을 쌓아주면은 minor seventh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일단 오선지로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장 육 도에 있는 음을 루트로 해가지고 다시 예, 쌓아주게 되면은 단 삼 도, 완전 오 도, 단 칠 도 이렇게 마이너 식스 코드랑 이명동음이 되, 예, 되죠. 어, 예전에 그 처음 했을 때 그 음정의 자리 바꿈에 의해 가지고 뭐 장 육 도의 음은 근음으로부터 단 삼 도 음으로 이렇게 찾았었잖아요. 얘를 다 정리해 보면은 식스 코드 근음에 단 삼 도 아래에서 다시 쌓아주면은 예, minor seventh 코드가 나오게 되고요. 이걸 반대로 역으로 뭐 생각해 보면은 음, minor seventh 코드 근음에 어, 단 삼 도 위의 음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다시 쌓아주면은 예, 식스 코드가 나오게 되겠죠. minor seventh 근음에 단 삼 도 음, 위로 다시 코드를 쌓아주면은 식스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마이너 식스 코드랑 minor seventh flat five 코드랑은 이명동음인데요. 이것도 역시 그 장 육 도에 있는 음을 근음으로 해가지고 이걸 다시 또 쌓아주게 되면은 minor seventh flat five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오선지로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장 육 도에 있는 음을 근음으로 해가지고 다시 쌓아주게 되면은 위로, 네, 이러면은 예, minor seventh flat five 코드가 나오게 되죠. 자, 이것도 뭐 음정의 자리 바꿈에 의해 가지고 그 근음의 단삼도 아래에 있는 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화음을 쌓게 되면은 예, minor seventh flat five가 나오죠. 이걸 정리를 하면은 자, 마이너 식스 코드의 근음의 단삼도 아래로 해가지고 화음을 다시 쌓으면은 minor seventh flat five 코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것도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minor seventh flat five 근음의 단삼도 위의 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쌓아주면은 예, 마이너 식스 코드가 나오게 되죠. 자, 세 번째로 이 minor augment 코드랑 major triad 코드랑 예, 딴 이름 한 소리 관계인데요. 이것도 역시 뭐 확인을 해보면은 이 같은 경우에는 이 sharp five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쌓아주면은 예, major triad가 나오게 됩니다. 예. 자, 여기서 이 예, 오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화음을 다시 쌓아주면은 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 예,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삼 도 관계가 아니니까 어, 이거를 삼 도 관계로 맞춰주려면은 예, 딴 이름 한 소리를 이용해가지고 예, 또 이렇게 쌓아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얘는 예, A flat major triad가 되겠죠. 자, 이걸 정리를 하자면은 그 마이너 음, 예, augment 예, 증오도에 있는 어, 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근음으로 다시 화음을 쌓아주면은 예, 장삼화음 major triad가 나오죠. 예, 그리고 이걸 또 역으로, 역으로 하려면은 이 장삼화음에서 이 삼 도, 삼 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쌓아주면은 minor augment triad가 나오게 됩니다. 장삼도겠죠. 장삼도를 기준으로 근음으로, 근음으로 다시 쌓아주면은 오 코드가 나오겠죠. 이렇게 음, 이명, 어, 이명독음의 다른 코드 사이에서의 딴이름한 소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